예, 말씀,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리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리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하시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 이 말씀은 이 비유에 나오는 심판은 세상 끝에 예, 보좌 앞에 서게, 보좌 앞에서 있게 될 심판을 가리킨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음, 따라서 그 오늘 그, 예, 말씀을 보니까 삼십일 절 보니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 앞에 올 때, 약간 게 세상 끝날, 에, 때를 얘기하죠. 예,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에, 그러니까 의인, 예, 여기서 등장하는 예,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에, 에, 오른편에 있는 양은 어떠한 행동을 취했느냐 이것을 설명하죠. 삼십사 절 보니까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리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에, 그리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봤느니라. 그러니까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돌봐줬다는 것을 설명하죠. 에, 그럼 뭐 이, 이러한 자들이 어떻게 한다고 그래요? 음, 에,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그러니까 자기가 한 행실을 기억하지 않았다는 것을 설명하죠. 그러니까 마음에서 우러난 행동이었다는 것을 봅니다. 어거지 했다는 것이 아니죠. 예, 그리고 이어서 보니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죠? 여기에서 오른편에 선 양의 무리는 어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발자취를 따랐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어서 보니까 사십일 절 반대로 나오죠. 이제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어려움을 같이 하지 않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따라서 이들은 에, 자기가 아, 한 행실 이런 것을 기억하지, 오히려 예, 기억해 달라는 그러한 식으로 얘기를 하죠. 사십사 절 보니까 그들도 대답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 옥에 가신 것을 보고 동행하지 아니하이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성도들은, 백성들은 그 예수님의 그 섬김이라든가 그런 배려라든가 이런 거 나누는 것이라든가 이런 것을 배웠을 텐데 이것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사랑을 실천 안 했다는 것을 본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그래도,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 안 했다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이 끝절을 보니까 사십육 절 그들은 영벌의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결국은 작은 자에게 하지 아니한, 아니한 자들은 영벌에, 작은 자들에게 한 자에게는 영생에 이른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이 새로워졌다면 이렇게 이렇게 가난한 자들에게, 소외된 자들에게, 그리고 뭡니까? 너무 돌보지 않는 자들에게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는 것을 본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분명히 변화받았다면 이러한 삶이 되어야 되는데 같은 성도지만 여전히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 탐심대로, 자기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심판날에는 심판이 일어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의를 입었다면, 성령으로 충만했다면, 성화되어져 갔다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이러한 자들이 영원한 영생에 이른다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 의로운 행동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의를 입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았다면 행실에 따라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 어떠한 위치에, 어떠한 에, 입장에 처했, 처해 있든지 나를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이웃을 돌볼 줄 아는, 이웃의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이러한 분들이 영원한 영생에 이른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아침도 이 말씀을 깊이 상고 묵상함으로 기도함으로 내 말씀이 되어 오늘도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